정말 많은 북구민들 함께해 주고 계시는데요. 지금 바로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여러분 질서를 지켜서 저희 마지막까지 어, 우리 북구민들의 질서를 끝까지 함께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청장님께서 오늘도 이 자리 함께 마련을 해주셨는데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하면서 또 마지막 인사 말씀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북구 주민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? 아, 이제 가실 때도 안전하게 방면별로 이렇게 다 빠져나가시고 또 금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안녕히 가세요.
네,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송가인 가수님 팬 서비스로 사진 한번 찍을 수 있도록 네, 여러분들 무대 위로 잠깐 올라와 주셨습니다. 가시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네, 사진 찍을 수 있도록 올라와 주셨는데 우리 청장님과 함께 네, 어, 함께 서주시면 네, 사진 촬영 진행하고 빠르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전 질서 꼭 지켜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여기까지 네, 우리 송가인 가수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함께해 주신 우리 많은 북구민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이천이십이 년 송년음악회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즐거웠습니다. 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층이기 때문에 질서를 잘 지켜서 안전하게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남은 이천이십이 년 건강하고 또 행복하게 하는 마무리 잘하시고요.